퇴직연금 실물 이전 제도가 시행되면서 퇴직연금 시장의 판도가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. 기존 은행과 보험사에 머물던 퇴직연금 자금이 더 높은 수익률을 찾아 증권사로 이동하는 추세가 뚜렷해지고 있으며, 증권사 간의 퇴직연금 적립액 순위 경쟁 또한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금융감독원 통합연금포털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 말 기준 퇴직연금 총 적립액은 사백오십구조 사천육백이십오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. 이는 직전 분기 대비 삼 점 일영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증권사의 퇴직연금 적립액 증가세입니다. 삼 분기 말 기준 증권사의 적립액은 백십구조 칠천이백칠십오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칠조 천백오십사억 원이 늘어나며 전체 퇴직연금 증가분의 절반가량을 차지했습니다. 같은 기간 은행 적립액은 오조 사천팔백이억 원, 보험사 적립액은 일조 이천삼백팔십오억 원 증가에 그쳤습니다. 증권업계 내에서도 퇴직연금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이 뜨겁습니다. 미래에셋증권은 삼 분기에만 이조 칠천팔백육십억 원의 퇴직연금 적립액을 늘리며 전체 금융권에서 가장 높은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삼성증권이 일조 오천팔백칠십삼억 원의 적립액을 추가하며 전분기 사 위에서 이 위로 두 계단 뛰어올라 경쟁 구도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. 이는 기존 이 위였던 현대차증권과 삼 위였던 한국투자증권을 앞지른 결과입니다. 현대차증권은 전체 퇴직연금 적립금의 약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확정급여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신규 자금 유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순위가 하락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 대형사인 한국투자증권은 삼 위 자리를 간신히 지켰으나 삼성증권이 디씨형과 개인형 퇴직연금을 중심으로 공격적인 자금 유치를 이어가는 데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. 삼성증권의 디씨형 적립액은 삼 분기 말 기준 육조 오천구백오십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구천삼억 원 증가했으며 아이알피 또한 팔조 천칠백칠십구억 원을 기록하며 전분기 대비 칠천이백사십구억 원 늘었습니다. 반면 한국투자증권의 디씨형 적립액은 삼 분기 말 기준 사조 팔천육백이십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사천구백이십사억 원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. 아이알피 역시 육조 사천팔백구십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육천사백삼십칠억 원 증가하며 삼성증권의 증가폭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. 증권업계 관계자는 최근 퇴직연금 가입자들이 수익률을 중요하게 고려해 디씨형 퇴직연금으로 자금을 옮기는 추세가 강한데 한국투자증권이 이러한 디씨형 및 아이알피로의 자금 이동 흐름을 충분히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.